지금 여러분께서는 광주가톨릭평화방송 종교 프로그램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만들어 보세요.
혼자 걷는 길은 힘들고 외로워도 함께 가는 길은 즐겁고 힘이 납니다. 초보 신앙인들의 손을 마주잡고 안내해주는 시간, 내일은 나도 신자. 네, 이 시간에는 새신자로 거듭나기 위해서 준비 중인 예비신자들을 직접 만나서 어떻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들어보고요. 또 예비신자들의 궁금증도 눈높이에 맞게 알기 쉽게 풀어드립니다. 예비신자들의 길잡이가 되어주실 두암동 본당 김계홍 요한 크리소스토모 신부님과 함께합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신부님 잘 지내셨을까요?
다들 지금 심리 상태가 다 똑같지 않을까요? 어쨌든 평상심을 유지하려고 부단히 더 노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오프닝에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교구의 미사 중단 연장 지침이 있었어요.
예. 1차 이제 긴급조치로 끝났으면 하는 바람을 간곡히 가졌었는데 결국은 이제 2차 긴급조치까지 연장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네.
증가세가 한풀 꺾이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제 안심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연장 조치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 그동안에 한 2주 정도 이렇게 긴급 지침에 따라서 공동체 미사가 자제되고 또 모임이나 회합도 자제되는 이제 본당 상황들을 이렇게 보면서 느껴지는 게 어쨌든 공동체가 함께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상황 때문에 빚어진 조치들인데 마치 제 개인만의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성당이 폐쇄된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라서 하여튼 여러 가지로 심정이 좀 복잡하긴 합니다.
네. 네. 성당의 신자들의 발걸음이 많이 끊어진 상태죠.
그렇습니다. 전례도 이제 공동체 전례도 다 못하는 상황이 됐고 또 모임 자체도 이제 연기를 하든지 또 자제하라는 이제 공지가 나간 이후로 아무래도 모든 사람들이 다 심리적으로 불안감을 떠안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을 심리적으로 다 피하는 그런 현상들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하루빨리 이 상황이 좀 마무리돼서 이 신자들을 본당 공동체 안에서 또 성당에서 웃으면서 함께할 수 있는 날이 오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광주가톨릭평화방송 온에어, 유튜브 광주가톨릭평화방송 채널 통해서 함께하실 수 있고요. 또 CPBC 빵 앱에 보이는 라디오 클릭하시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또 방송 참여하실 분들은 CPBC 빵 앱의 빵톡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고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문자 샵 5005번 통해서 여러분의 이야기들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은 나도 신자, 예비신자들의 각종 궁금증들 쉽게 풀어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편수민 PD가 어떤 본당의 예비신자와 이야기를 나눠봤는지 지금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만나볼 예비신자는 양산동 본당의 송인화 스텔라 자매님이신데요. 어떤 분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A,
예상하셨나요?
B,
비밀인데요.
자.
자랑할게요. 저거 세례받아요.
<laughs> 우리 곧 자랑을 하실 수 있는 <laughs> 세례받을 우리 자매님.
네. 네.
그런데 우리 자매님께서는 아직 세례 전이고 예비 신자이긴 하시지만 스텔라라는 세례명을 지금 마음속에 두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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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신랑이랑 이제 거의 안 지가 15년? 결혼한 지 6년, 이제 연애 기간도 오래고 이래서 저는 신랑이 이제 카톨릭도 다니고 하니까 카톨릭을 다니고 싶었고, 그리고 신랑이 정해주는 뭔가 이쁜 이름? 그거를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신랑 보고 정해주라 한 게 스텔라였어요. 이름이 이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성모 마리아를 뜻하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 뭔가 그 큰 삶? 이런 거를 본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두루두루 <laughs> 의미를 가진 것 같아요.
<laughs> 그럼 남편의 세례명은 뭐였나요?
남편이 엄청 웃긴 게 원래 마르코였대요. 근데 제가 이제 다니면서 성당에 여쭤보니까 바르톨로메오라는 세례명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네. <laughs> 남편분께서 그 세례를 받고 오랫동안 이제 냉담하다가 다시 다니다 보니까 세례명도 잊어버렸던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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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그 남편이 원래는 군대에서 세례명을 받았는데 이제 몇 번 다니고 안 다녔어요. 근데 군대에서는 마르코라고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잘못 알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교리 교육을 하던 도중에 이제 혼인 성사를 해야 된다는 거 알아서 2월 15일에 혼인 성사를 하고 이제 그때부터 넷이 다니게 됐어요.
아유, 이제라도 제대로 알고 또 아내 되시는 분과 또 가족 되시는 분과 손잡고 성당을 갈 수 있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네. 네.
네.
굉장히 좋은 성가정의 모습으로 거듭나고 계시는데요.
<laughs>
그런데 지금 코로나19로 전국 본당이 한시적으로 미사가 중지됐어요. 그러면 현재 교리 교육도 중단이 됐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지금 교류교육 바로 한 2주 정도 중단됐어요.
양산동 본당 분위기는 어때요, 요즘?
일단 다들 이제 청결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고 모두가 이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 서로 각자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송인아 자매님께서는 좀 어떻게 생활하고 계십니까?
네. 아이들과 그래도 집에서 기도도 많이 하고 그 신랑이랑 넷이 손잡고 미사 보러 갔는데 미사를 안 보는 대신 집에서 열심히 기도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지금 교육은 중단됐지만 그 전에 예비신자 교리 교육 몇 분이서 같이 받으셨을까요?
5분이요.
그럼 그 5분께 혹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말은 없으실까요?
네. 네. 모두 이제 나이대도 다양하고 직업도 다양하고 오시게 된 계기들도 모두 다양한데 그 인연을 감사히 생각하면서 세례도 받고 성체도 받는 그날을 위해서 교리교육을 모두 열심히 잘 <laughs> 받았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그럼요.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원래 세례 예정 일자가 며칠이었죠?
4월 알고 있어요.
근데 약간 미뤄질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도 올해 안에는 세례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마음 조급해하지 말고 열심히 그 성당에서 이제 이끌어 주신 대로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송이나 자매님, 예비신자 교리 교육 받으면서 기억에 남았던 일이 있다면 어떤 일이 있으셨을까요?
네. 제일 처음에 교육에 제 아이들을 한 명씩 데려갔었어요. 근데 그때 아이들이 이제 처음이니까 성호경을 배우잖아요. 저도 모르고.
네.
근데 그걸 집에 와서 막 이렇게 따라하는 거예요. 뭐든지 기도할 때 자기 전에 좋은 꿈 꾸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성호경 긋는 거 보고 정말 내가 뭔가 뿌듯하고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교리교육 때 들은 건데 마테오 7장 12절에 남이 너에게 해주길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 말을 교리교육 때 신부님한테 들었는데 이 말을 듣고 이제 일할 때나 남편과의 관계나 여러 관계들 속에서 제가 정말 필요한 마음가짐 같아서 뭔가 그 말이 지금 교리교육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그래서 종이에 계속 한 10번은 적게 되는 그런 말이었어요.
이제 초보 신앙인이세요. <laughs> 앞으로 신앙생활 어떻게 해나가고 싶은지 이제 소박한 바람이 있다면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제 저희 신랑과 아이들과 함께 같이 가족 모두가 지금처럼 주일 미사를 계속 보면서 이제 아이들과 손잡고 그렇게 가서 기도하고 이런 게 제 소박한 바람인 것 같아요.
아유, 이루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자매님, 우리가 미사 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눕니다.
네.
우리 자매님이 혹시 평화를 빌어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어떤 분이 계실까요?
네, 곧 결혼하는 제 막내 동생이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어요. 그래서 마음고생이 심한데 그래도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예쁜 가정을 꾸릴 수 있게 평화를 빕니다라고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예, 저도 함께 평화를 빌겠습니다. 방금 남동생을 위해서 평화를 빌어주셨는데 지금 코로나19로 전국이 힘듭니다.
네.
전국 교구 또 우리 광주대교구 그 공동체도 좀 힘들잖아요.
네.
우리 같이 잘 이겨내보자. 코로나19 이 방송을 듣는 분들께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남겨주신다면요.
네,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서로 배려하고 지금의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혹시 가톨릭 신앙적 궁금증이 있었다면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 영화 검은 사제들에서 구마의식을 하는 사제가 있던데 진짜 그런 사람이 존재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미사 때 작은 십자가를 이렇게 세 번 긋던데 성호경을 긋지 않고 왜 작은 십자가를 긋는지 그게 궁금했어요. 신부님, 제 궁금증을 풀어주세요. 양산동 본당 화이팅!
네, 여러분은 지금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 두암동 본당 김계홍 신부님과 예비신자들의 신앙생활을 들어보고 신앙생활의 궁금증도 함께 풀어가는 내일은 나도 신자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유튜브로 라이브 방송되고 있는데요. 나미향님이 김계홍 신부님 반갑습니다. 예비신자분도 축하드리고요. 저도 2명을 입교해서 교리 중입니다. 라고 유튜브 댓글 주셨고요. 그리고 최윤철님도 지금 시내 마을버스 송정 700번에서 승객들과 함께 듣고 있으시다고요. 양산동 본당 자매님 반갑습니다. 이름 남겨주셨네요. 그리고 고희단 리디아님도 출석 체크해 주셨고 라파엘님도 함께 하시는데요. 신부님, 오늘 예비신자 인터뷰가 나가는 동안요, 화면으로 분당의 사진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양산동 본당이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벌써 본당의 역사가 30년이 넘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근래에는 또 그쪽 지역들이 대단히 주택단지가 형성이 되면서 최근에는 이웃에 또 본당을 하나 분리할 정도로 규모가 커져 있는 본당이죠. 아마 이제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많은 이들이 또 몰리는 지역이라서 아마 본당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지금 마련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군요. 네. 오늘 양산동 본당의 송인화 자매님의 궁금증을 본격적으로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이 구마사제가 천주교에 정말 있는지 관한 질문이었는데요. 신부님, 이 질문에 관련해서 답을 주신다면요.
예. 구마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한자말로 내쫓을 구자에 악마 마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악마를 내쫓는 행위를 뜻하는 것인데요. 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람이나 사물에서 악령을 내쫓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제 근래 우리나라 영화에서 구마 행위를 하는 신부들의 모습을 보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네.
교회에서는 교구장 주교로부터 구마를 위한 특별 권한을 명시적으로 받은 신부만이 합법적으로 구마 행위를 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신부가 다 구마에 관한 특별 권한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네.
또 교구마다 상황이 달라서 어떤 신부가 구마를 위한 특별 권한을 받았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우리 교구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교구장 주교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특정 신부에게 구마에 관한 특별 권한을 주어서 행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 궁금증 살펴볼게요. 이 자매님이 미사 도중에 복음을 듣기 전에 머리와 입술 또 가슴에 새기는 작은 십자성호에 관한 궁금증을 주셨습니다. 신부님, 복음 전에 우리가 작은 십자성호를 이렇게 긋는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예, 아시는 것처럼 이제 미사 전례는 말씀 전례와 성찬 전례라는 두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말씀 전례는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새기는 예식이라고 할 수 있고, 성찬 전례라고 하는 것은 거룩할 성자에다가 밥찬자를 쓰기 때문에 인간이 되신 하느님, 그러니까 거룩하신 그리스도의 몸을 영원한 생명의 양식으로 나누어 먹는 예식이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제 질문하신 작은 십자성호라고 하는 것은 말씀 전례 중에 이루어지는 동작인데요.
말씀 전례의 중심은 하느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성경을 봉독하는 독서와 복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독서와 복음 사이에 보통 우리가 화답송이라는 노래를 부르고 있고, 또 복음 이후에는 사제가 강론을 하고, 그리고 전체 신자가 신앙 고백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보편 지향 기도를 바치는데요. 이제 이런 요소들은 독서와 복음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중심 요소를 더 발전시키고 완결하는 요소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복음 봉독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 전례의 정점이죠.
네.
복음은 이제 신약 성경의 네 복음서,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 이 네 개의 복음서를 전례력의 배정에 따라서 봉독하는 것인데요. 그리스도께서 친히 선포하신다는 의미를 담아서 미사를 집전하는 사제가 봉독을 하죠.
네.
그러니까 독서는 신자들이 순서에 따라서 뽑힌 이가 제단으로 올라와서 봉독을 하는 것이지만, 복음은 그리스도께서 직접 말씀하신다는 의미를 드러내기 위해서 사제가 봉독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자들은 독서를 앉아서 듣지만 복음은 일어서서 들음으로써 복음에 대한 경의를 표하는 거죠.
네.
이제 작은 십자성호는 이제 바로 이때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사제는 복음을 봉독하기 전에 신자들에게 먼저 인사를 하고, 오늘 복음은 누가 우리에게 전달해준 복음서입니다 하는 뜻으로 누구누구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렇게 이제 신자들에게 말을 하게 되죠.
네.
그러고 나서 사제가 맨 먼저 하는 것은 엄지손가락으로 복음서와 자신의 이마와 입술과 가슴에 십자 표시를 합니다. 이게 이제 상대적인 표현으로 작은 십자성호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사제의 이 말을 들은 신자들 역시도 똑같이 엄지손가락으로 자신의 이마와 입술과 가슴에 십자 표시를 합니다. 이제 작은 이 십자 표시를 이마에 하는 의미는 방금 이제 지금부터 선포될 말씀을 내가 받아들여서 깨닫겠다는 것이고, 입술에 하는 것은 이 말씀을 앞으로도 내 삶을 통해서 고백하고 선포하겠다는 의미고, 그리고 이제 가슴에 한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고이 간직하면서 실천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의미를 담아서 엄지손가락으로 이마와 입술과 가슴에 이제 십자 표시를 하게 되는데요.
네.
이 십자 표시와 동시에 신자들은 보통 주님 영광 받으소서라는 말도 함께 합니다.
네, 네.
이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그리스도를 환영하면서 그리스도께 영광을 드리는 표현으로 해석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복음을 또 머리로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 받아들인 복음을 선포하고 마음속에 고이 간직하겠다는 그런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신부님, 그럼 이 작은 십자성호와 함께 상대적으로 큰 십자성호를 사용하는 경우, 이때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이제 십자성호라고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한자말로 따져보면 열십자에다가 글자 자자 그리고 거룩할 성자에 부호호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그리스도로서 인간을 구원하신 그 신앙의 신비를 십자 부호를 통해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네.
십자 부호라고 하는 것은 원래 십자가 형틀에서 유래가 된 거죠. 십자가는 로마 시대의 정치범을 매달았던 형틀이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이제 바로 그 십자가 형틀에 매달려서 죽임을 당하심으로써 그리스도교회에서는 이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부호가 된 것으로 이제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 부호는 그리스도 신앙인들에게는 단순히 형틀을 표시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하느님 신앙을 고백을 하고 선포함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에 이르고자 하는 희망을 표현하는 거룩한 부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십자 성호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는 겁니다.
네.
통상 이 십자 성호는 오른손을 모아서 그 끝을 이마와 가슴 그리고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순으로 찍으면서 이루어집니다.
네.
이제 그렇게 하면 자신의 몸에 십자 부호가 새겨지는 거죠.
네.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복음 봉독 전에 하는 이제 십자 성호는 엄지 손가락만으로 이마와 입술과 가슴에 십자 성호를 작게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작은 십자 성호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제 방금 말씀드린 오른손으로 이마, 가슴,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로 찍는 이 성호는 이제 상대적인 표현으로 큰 십자 성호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큰 십자 성호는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전례나 성사를 거행을 할 때, 그리고 성전에 들어갈 때, 또 어떤 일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드리고자 할 때, 신자라면 언제든지 자신의 신앙을 표현하고 고백하는 경우에 이루어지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큰 십자성호를 스스로 자신의 몸에 그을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이라고 하는 기도문을 함께 바치죠. 이 기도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기도문 안에 담겨 있는 표현처럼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신앙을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제가 전례나 성사에 참여한 신자들에게 하느님의 은총을 축원하는 강복이라고 하는 것을 드리는 경우에는 이 큰 십자성호를 신자들을 향해서 긋게 되죠. 자신의 몸에 긋는 게 아니고 신자들을 향해서 사제가 오른손을 들어서 십자성호를 긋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십자성호가 사용되는 경우는 신자들이 신앙의 표지로 삼고자 하는 어떤 도구를 사제가 축복을 통해서 성물로 사용하고자 할 때도 그 도구 위에 십자성호를 긋게 되는 거죠.
음. 네. 또 예비신자분들 중에서는 이 작은 십자성호를 할 때 무심결에요. 그 한자에 열 십자를 쓰듯이 성호의 가로축부터 긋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요. 신부님, 이 시간을 통해서 작은 십자성호를 긋는 올바른 방법이랄까요? 알려주신다면요.
예. 한자에서 이제 열십자를 쓰는 획순을 살펴보면 가로선을 먼저 쓰고 세로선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십자성호도 십자니까 가로 먼저 하고 세로로 한다는 설명이 그럴싸하게 <laughs> 들리기는 합니다.
네.
그러나 이제 십자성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신 십자가 형틀에서 유래한 것이고, 교회가 이 십자가를 신앙과 희망의 표지로 삼을 때부터 머리에서 가슴으로 그리고 왼쪽 어깨에서 오른쪽 어깨로 이어지는 방식을 사용해 왔습니다. 이제 통상 동방정교회로 알려진 그리스도교에서는 이제 천주교와는 다르게 머리에서 가슴으로 그리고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 어깨부터 시작해서 왼쪽 어깨로 이어지거든요.
아, 그 순서가 다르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천주교와 동방교회는 어느 쪽 어깨가 먼저 가느냐, 이게 이제 서로 간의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십자성호 역시 큰 십자성호 방식 그대로 엄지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이어지는 세로줄을 먼저 긋고 그 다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어지는 가로줄을 그으면서 이루어지는 것이 맞다고 봐야 되는 거죠.
네. 오늘 십자성호 또 성호경에 대해서도 신부님이 자세히 알려주셨는데요. 네, 교구 차원의 또 신자들과 함께하는 미사가 중단된 지금 또 하느님과 늘 함께하심을 느끼기 위해서 성호경을 개인적으로도 자주 그어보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양산동 본당의 송인화 자매님을 만나봤습니다. 새신자로 또 신앙생활도 잘 이어가실 수 있길 응원하고 있겠고요. 오늘 두암동 본당 김계홍 요한 크리소스토모 신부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